2025년 3월 19일 수요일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 말씀. 감추어진 천국 드러날 때가 온다. 끝까지 신실하게 천국 복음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천국 복음이 사람들에게 다양한 반응을 일으킨다고 하셨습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은 각기 다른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며 열매 맺는 자만이 천국의 비밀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자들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가라지 비유를 통해 천국이 이 땅에서 감추어진 듯 보이지만 마지막 추수 때가 오면 알곡과 가라지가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에 감추어진 천국의 실체가 드러나게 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 열매 맺지 못함. 길가, 돌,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씨는 천국 말씀이며 문제는 씨가 아니라 밭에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다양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다양하며 이를 방해하는 유혹과 핍박하는 세력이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제자들에게 풀어 해석하신 의도는 너는 어떤 밭이냐? 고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말씀을 선포하다가 수없이 좌절할 제자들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좋은 땅만 골라서 씨를 뿌릴 수 있다면 어려움이 없겠지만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 열매 맺음. 좋은 땅의 씨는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씨들이 많지만 열매 맺는 씨가 맺는 결실은 그 희생을 잊을 만큼 풍성할 것입니다. 천국이 당장에는 실패한 듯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국 복음에 응답하여 열매 맺는 백성을 많이 두실 것입니다. 셋, 심판을 결정하는 열매. 세상에는 천국의 아들들과 사탄의 아들들이 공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셔서 천사들을 통해 심판하시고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실 때까지 그대로 두실 것입니다. 오히려 천국의 아들들은 소수이고 사탄의 아들들은 다수이기에 천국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이 어리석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날이 오면 불법을 행한 자들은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의인들은 해같이 빛날 것입니다. 지금은 천국이 감춰진 듯 보이고 세상의 가치가 더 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 복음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요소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믿고 소망하는 자들을 해처럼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의 완악함에 주눅 들지 말고 현실의 어려움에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신실하게 천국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